생선의 비늘을 제거하고 쌀뜨물에 담가두세요. 고춧가루 한 스푼에 설탕 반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간장 두 스푼 반, 맛술 두 스푼과 다진 생강 한 작은 스푼, 고추장 한 스푼에 후춧가루를 섞어서 양념장을 만드세요. 가자미를 건져내고 겉에 남아있는 물기를 닦아주세요. 팬 바닥에 양파를 깔고 물을 얹고 생선을 겹치지 않게 한 후에 양념을 발라주세요. 식용유가 생선의 비린내를 다시 한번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맛을 부드럽게 해줍니다. 감자를 넣고 물 한 컵 반을 자작하게 부어주세요. 중불로 뚜껑 연 채로 이십 분간 졸입니다. 그 사이에 대파를 송송 썰어서 국물이 절반 정도로 줄었을 때 섞어주세요. 원하는 만큼 국물이 남을 때까지 졸이시면 됩니다. 짭조름하고 감칠맛 나는 가자미조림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